자, 이런 거 한번 해주세요.
스튜디오에 왔어요.
하나, 둘.
됐어. 이거 해줘.
<laughs> 좋아요.
이거.
여러 가지 해야 돼.
하나, 둘. 이야기하는, 말하는.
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거?
여보세요? 네.
그 다음에 코믹한 거를 해야 될 것 같아, 하나.
음.
지금도
지금도 코믹한데요?
지금도 코믹해요.
아, 네.
<laughs> 아까 이런 것도 코믹한 거예요, 선생님.
나 이거 하나 하려고 그랬지.
똑같이.
아, 이건 이쁜 거죠, 선생님.
아, 맞아요. 이거 코믹한 게 아니죠.
이게 무슨 코믹한 거예요.
수영한테 그게 코믹인가 보다.
그러게.
어렵다는 뜻인가 보다. 아, 정말.
됐지?
이거 웃긴다.
아, 야, 나 5개나 했어.
오, 최고, 최고.
와. 똑같이 해도 돼요.
나는 마르티나가
어.
저는 이렇게요.
마르티나 약간 살짝 옆으로만 조금만.
여기, 여기, 이렇게.
아, 너무, 너무 웃겨.
거울 좀.
<laughs> 너무 어색해.
어머니, 나한테 왜 이런 시련을 주시.
어색해.
<laughs>
야,
하트, 하트, 하트 해주세요. 하트. 그거, 저기, 이거, 그거. 어.
아이고, 마르티나, 어떡해요.
<laughs>
아, 그 다음에 노래하는 거, 마이크 줄까?
노래하는 거 아니야.
그래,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잡는 거를 하면,
그래, 그걸 더 재밌어. 아, 여기 들고 있어.
운동할래? 수연이?
아, 이렇게 할게, 이렇게. 무거워.
수연이, 이
얼굴 한번 봐줘. 얼굴 한번 이쪽으로 봐줘.
음. <laughs> 아, 웃겨.
그거 이렇게, 막 이렇게, 이런 거 한번 해. 이렇게, 아, 한번 해.
어. 그래, 어흥 한번 해야지.
잡아 먹을 듯이 한번 해, 이거.
어, 어흥.
빨리 해, 이거, 아, 한번 해.
<laughs>
조금만 옆으로 가서
시작.
아니, 이거 사진이잖아요.
사진.
아, 수현님 죽을 것 같아. 너무 웃겨. 어?
정말.
아,
죽으려고 한다. 어떻게 화이팅.
그래, 화이팅!
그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걸로 한번 해. 화이팅!
<laughs>
내 옆에 살이 막 잡혀.
아, 웃겨.
예. 벌써 죽었어. 배도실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거 한번 해, 이거 한번 해. 이거, 이거. 아, 그래도 한번 해, 이거. 한번 해, 한번 해.
다리 어색한데?
아니, 그리고 힘을 줘, 이거에 힘을. 엄지에 힘을 딱 줘야지, 이렇게.
그리고 옆으로 해야지 손이 나.
선생님, 너무 부끄러워요.
빨리 해!
이런 거.
이거.
나는 웃기는 재주는 없어. 웃기는 재주는 없어서.
그거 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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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참 비슷한데 다 세 명 다 지금.
달려간다, 이거야.
달려가는 셋을 붙여주시면 돼. 나 방향 달랐는데요. 나 혼자 부딪혀.
앞으로. 앞으로. 약간 날아가야 되는 게 약간 이렇게 날아가야 돼. 살짝 이렇게. 자, 됐어, 됐어, 됐어.
이런 게 웃긴다.
됐어, 됐어.
뭐 몹시 웃긴다. 살짝 얼굴을
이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완전 스튜디오는
자, 자, 다리 핀다. 하나, 둘, 셋.
하나,
자. 이상해?
아니, 하나, 둘. <laughs> 지금 굳어가고 있죠?
맞아요.
굳어가고 있어요.
아니, 다리까지 이렇게.
다리 뻗어. 이렇게 뻗고, 이렇게 한쪽.
살짝 이렇게.
그래, 둘이 뻗어, 뻗어. 뻗고, 이렇게 딱.
이연사 주장하나 이 바. 안 돼. 다시. 하나, 둘, 셋. 세 분이 같이 뛰는 거 막 다른 거 아세요?
셋 하면 뛰어? 셋 하면 뛰어?
근데 셋 하는데 이상하게 이거 팩트 공격하자면 베드로 선생님 먼저 내려오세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무거워서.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이제 이런.
좋네, 이런 거.
재밌다.
재밌다.
좋아요, 좋아요. 다 좋아요.
네, 좋아, 좋아요.
고정이
재밌게 됐어요. 좋아요. 좋아요. 생각보다 잘 나왔네요.
얘가 지금.
오늘 자, 뭐 촬영하신 거죠?
오늘 저희 <laughs> 유튜브에 들어가는 포스터, 그 신보에 들어간 사진 촬영했습니다.
<laughs>
어렵네요. 여기 예술의 세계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소감.
너무 부끄러워요. 저 너무 부끄럽습니다.
한마디. <laughs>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자, 우리 작가님 한마디, 작가님.
네, 우리 네, 작가님 오늘 사진 작가님.
오늘 모델이 어땠나요?
아, 모델, 아, 네. 마스크를 껴보고, 네, 모델 사이에 격차 포즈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데,
네, 오늘 모델 어땠나요?
<laughs>
가장 자연스러웠던 포토제닉, 네, 책임수 언니의 <laughs> 네, 두 분은 동두차로 당첨됐습니다.
네네네. 당첨, 당첨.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